그녀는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그래서 너무 외로웠습니다. 그 이름은 시씨. 유럽에서 가장 아름다운 황후였습니다. 그녀는 매일 3시간 이상을 머리에 쏟았고 모든 화장품을 시험하며 피부를 관리했습니다. 하루 식사는 오렌지 6개, 우유 한 잔, 몸무게는 46kg, 키는 173cm, 19세기 여성으로는 상상도 못할 모델 체형이었죠. 너무 눈부셨기에 그녀는 점점 세상을 피했습니다. 나이를 먹자 모든 초상화를 금지하고 사진을 거부했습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아름다운 시씨만을 원했으니까요. 그녀는 아들이 죽은 후 평생 검은 옷만 입고 혼자 유럽을 떠돌며 사라졌습니다. 경호도 없이 이름도 감춘 채, 그리고 스위스에서 한 무정부주의자의 송곳에 찔려 쓰러졌습니다. 그녀는 시대의 아이콘이었습니다. 하지만 황후로서도 어머니로서도 행복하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녀는 너무 아름다웠기에 세상 누구보다 외로웠다고.